안녕하세요. 파리 촌놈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파리의 이제 가장 중심 쪽에 있는 곳이죠. 어, 지하철 십이 호선입니다. rue du Bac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동네입니다. 이 동네가 맛집들도 많고, 파리 오시면 관광지만 너무 이렇게 다니시지 말고 이런 길도 한번 이렇게 걸으시면서 이런 거 저런 것도 먹고 구경하고 파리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 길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네, 길 이름이 rue du Bac이라고 적혀 있죠. 그 위에 이제 칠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는 파리 칠 구라고 하는, 예, 이야기입니다. 파리 칠 구에 있는 거고, 그 위에 이제 보면은 어, 뭐 이렇게 새겨져 있죠. 프랑시스 에케르라고 하는, 에, 사람이 천팔백사십팔 년에 이 건물을 건축했다. 아, 건축가 이름하고 만들어진 연도가 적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길을 이렇게 걷다 보면, 어, 그냥 뭐 동네 뭐 집인 것 같은데 이런 데가 있어요. chapon, 어, chapon이라고 해서 여기는, 어, 파리에서 있는, 에, 초콜릿, 에, 그 박람회죠. 초콜릿 박람회에서 일 등한 집이다. 뭐 이렇게 적어 놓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 이 집 자체가 초콜릿이, 초콜릿만은 우리 집이 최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뭐 그런 집들도 있죠. 간판이 아주 예쁘게, 에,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집 이제 다니다 보면은, 어, 동네 이제, 에, 해산물 가게죠. 요즘 이제 석화철이기 때문에 석화가 아주 맛있게 이렇게 남아있고, 홍합이라든지, 에, 이런 이제, 에, 성게를 많이 먹습니다. 이 사람들 요즘철이 이제 성게철이기 때문에. 아, 여기 dalloyau도 있네요. 달루아요는 우리나라 이제 신세계에서 가지고 들어가서 한동안, 어, 굉장히 맛있는 빵집으로 영업을 했는데 지금 이제 없어졌죠. 신세계에서 이제 철수했습니다. 아, dalloyau 자체는, 어, 유명한 그 제과 장인이에요. 루이 십사 세 때 베르사유 궁전에서 루이 십사 세의 디저트를 담당했던, 어, 그 혁명 때까지 베르사유 궁전에서 디저트 부분을 담당했던 그런 집안 이름입니다. dalloyau 사람 이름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musee maillol. 어, 여기 뭐 크지 않은, 어, 박물관인데, 미술관인데 여러 가지 좋은 특별전들을 많이 합니다. 지금 이제 두아니에 루소, 앙리 루소에 대한, 어, 전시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동네가 이제 총리관저도 있는 곳이고, 저 길로 따라 이제 쭉 올라가시면 저 대한민국 대사관도 자리 잡고 있는 곳이에요. 예. 이 양반이 저 프랑스 초콜릿 그 계에서는 최고라고 손꼽히는, 어, 그런 사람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어떤 걸 파는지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어, 일단 프랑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카라멜입니다. 카라멜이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백이십 유로예요. 일 킬로그램에 어, 십오만 원 뭐 이 정도, 어, 되는 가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에, 초콜릿들을, 에, 여러 종류의 초콜릿들을 팝니다. 너무 맛있죠? 맛있긴 너무 맛있는데 조금 비싸요. 칠십이 개에 육십오 유로, 칠십이 개 한, 한 구만 오천 원, 십만 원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작은 게 이제 아홉 개에 십이 유로 정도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초콜릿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어, 과일 젤리입니다. 과일 시-, 그러니까 진짜 순수한 이제 과일을 갈고 해서 이렇게 젤리를 만든 거죠. 음, 그래서 키로에 구십육 유로, 키로에 한 십삼만 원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초콜릿 장인의, 에, 가게가 있는 곳입니다. 아. 필론이라고 다들 아시죠? 저기 이제 디자인 상품들, 어, 여러 가지 이런, 어, 재미난 디자인 상품들 파는 곳이에요. 어, 뭐 빗도 팔고, 칫솔도 저렇게 에펠탑 모양의 칫솔 뭐 이런 거 있죠. 에, 그리고 이제 뭐 가방걸이, 안경집 이런 거, 우산인데 우산 이렇게 무슨 우리 옛날 앙드레 김 패션 스타일로 우산이 만들어져 있는 거죠. 우산. Des gateaux et du pain. 아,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케이크와 빵을 파는 집이다라고 이제 적혀 있는 곳인데, 이 집에서 요즘, 어, 새로 만들어서, 어, 가장 맛있는, 어, 갸또라고 해서 하나 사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라벤더 꿀하고, 어, 오렌지를, 어, 설탕에 절이지 않은 그냥 오렌지래요. 뭐 이런 거를 넣고 만든 건데, 어, 모양이 일단 뭐 너무 이쁩니다. 어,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빵을 뭐 기가 막히게 잘 만드니까 맛있겠죠. 음, 라벤더 맛이 오리지널로 맛이 나고 그렇게 달지 않아요. 음. 이 꿀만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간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그런 맛이에요. 오렌지 향도 나면서 라벤더 향도 나면서 정말 맛있는 빵이에요.
요게 칠 유로 삼십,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짜리요. 자, 이 길을 이렇게 걷다 보면, 어, 너무나 유명한 집이 한 군데 나옵니다. 어, 파리에서 뭐 가장 유명한 집 중에 하나죠. 뭐 안젤리나라고 하는, 어, 집입니다. 여기가 이제, 어, 오래됐죠. 천구백 년도에 에, 만들어진 집이니까 오래됐고 맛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이 집의 핫초코가 아주 유명한데, 핫초코는 이제 그 코코 샤넬, 샤넬이 뭐 매일같이 가서 먹었다고 할 정도로, 물론 이제 여기가 본점은 아닙니다. 본점은 저기 띨레리 공원 옆에 리볼리 길에, 에, 본점이 있고, 거기는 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매일 가면 이제 줄을 서야 되는 그런 곳인데, 여기 이제 rue du Bac에 있는 곳은, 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 집은 뭐, 어, 빵도 이렇게 좀 팔고, 어, 특히 이제 이 집에서 파는 것 중에 이제 요거죠. 요거 몽블랑이라고 하는 요, 어, 밤잼, 에, 케이크입니다. 이 밤잼 케이크, 어, 뭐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밤잼 케이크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 이제 피스타치오가 이제 들어간 밤잼 이 몽블랑이, 예, 만들어졌나 봐요. 그리고, 어, 줄 안 서고 이 집에 맛있는 이런 것들 드실 분들은 한번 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제품들도 팔죠. 여러 가지 이제 초콜릿에 관련된 뭐 이런 것들, 아, 벌써 이제 뭐 박스가 이 집 특유의 안젤리나가 이제 찍혀 있는 아주 예쁜 이런 박스에다가 담아주기도 하고요. 어, 초콜릿 같은 거. 여기 이제 이 집에 유명한 그 핫초코. 요거를 가져가서 그냥 데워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 여기 큰 병이 십 유로, 어, 작은 병이 육 유로 구십 뭐 이렇게 파는데, 가져가셔가지고 한국 가셔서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어, 맛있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시즌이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제 마롱 글라세, 예, 밤을, 에, 설탕에 이렇게 절여놓은 뭐 이런 마롱 글라세 아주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요즘 뭐 마카롱을 안 하는 집이 없으니까 안젤리나에서도 어, Je voudrais, euh, je voudrais une Mont Blanc pistache. Oui, oui. Ça c'est nouveauté, c'est ça. Oui, c'est ça. Oui. 자, 이제 제가 안젤리나에서 산, 어, 몽블랑 피스타치오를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색깔이, 색깔이 잘 안 전해지네. 예, 이게 초록빛으로 기가 막힌 색깔이요. 이 몽블랑은 어, 어떻게 먹냐면 끝에만 이렇게 살짝 떠서 이렇게 에, 먹으면 맛을 정확히 잘 모릅니다. 이렇게 먹으면 안 되고, 음, 속까지 파야 돼요. 밑에 머랭이 있는 것까지 파서 저 밑에 거를 떠 올려서 밑에 이렇게 머랭이 있죠? 머랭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머랭이 씹히는 소리 들리시죠? 음, 음, 피스타치오. 요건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피스타치오 맛이 강해서, 어, 원래 이제 이게 밤잼 맛이 있어야 되는 건데 피스타치오에 묻혀서 밤잼이 그렇게 크게 맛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워낙 안젤리나가 맛있으니까 맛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그 유명한 conran shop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conran shop. 우리나라에도 십일월 달에 롯데에서 어, 지금 이제 가지고 들어갔죠. 그래서 십일월 달에 매장이 아마 롯데 쪽에 생길 텐데, 어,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 하이 럭셔리 인테리어 소품 뭐 이런 것들입니다. 음, 그래서 콘란이라고 영국 사람이죠. 영국의 아주 유명한 현대 이 디자인을 대표하는 뭐 그런 양반인데, 어, 여왕으로부터 기사작위를 받죠. 그래서 콘란경으로 어, 불리는 사람인데, 어쨌거나 양반이 어, 세계적으로 어, 이 영국 디자인을 다시 한번 어, 알린 그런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conran shop, 아, 봉마르쉐에 아마 속해 있는 그런 어, 건물인 것 같은데, 어, 여기 이제 봉마르쉐 세계 최초의 백화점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런 백화점이라고 하는 개념의 이런 가게들이 없었죠. 그냥 이제 일반 아, 샵에서 갑자기 이제 그런 뭐 혁명 이후에, 산업혁명 이후에 그런 가게들이 이제 막 생겨나고 하면서 뭐, 뭐 이 법이라는 게 없었죠. 그냥 한번 뭐 속이든지 어쩐지 팔아먹으면 뭐 반품, 교환 뭐 이런 거 일절 되지 않았던 뭐 그런 시절에 저, 저 뭐 반품도 해주고 교환도 해주고 바겐 세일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요즘 같은 이런 어, 상업을, 상업 행위를 했던 뭐 그런 아주 아주 선구적인 그런 가게입니다. 봉마르쉐라고 하는 곳. 아, 그래서 이 동네에 아주 유명한 세계 최초의 백화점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다. 아, 두 개의 건물을 연결해서 지금 구름다리가 있는데 저기 이제 벌써 성탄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이제 여기가 기적의 메달 성당. 성당 다니신 분들 다 알죠? 어, 여기 파리에 성모 마리아가 발현하셔서 천팔백삼십 년인가 그래요. 어, 수녀님 앞에 나타나셔서 그분에게 내가 어, 보여주는 대로 메달을 만들어서 나누면 어, 은혜가, 그러니까 기도가 이루어지고 어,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셔서 그대로 이제 메달을 만들어서 나눴더니 그때 이제 막 파리에 페스트가 돌고 이럴 때인데 그 메달을 받은 사람들이 막 병이 낫고 막 이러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기적의 메달이다. 음, 그래서 뭐 전 세계에서 많은 어, 신자들이 예, 여기 기적의 메달 성당을 찾는 그런 곳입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성당도 있고 메달도 팔고 하는 가게도 있고 이런데 어, 메달이 싸, 비싸지 않습니다. 어, 크게. 그러니까 뭐 한 메달 하나에 일 유로짜리, 이 유로짜리, 삼 유로짜리, 뭐 비싼 거는 뭐 한 십몇 유로 뭐 이렇게 있지만, 자, 뭐 일 유로, 이 유로, 삼 유로 뭐 이렇게 하니까 그걸 이제 뭐 사다가 이렇게 어, 동료들에게 나눈다든지 친구들과 나눈다든지 같은 이제 성당 식구들에게 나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선물로 많이 이제 사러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적혀 있죠. Chapelle Notre-Dame de la Médaille Miraculeuse. 예. 예, 오른쪽에는 파리에서 가장 유명한 슈퍼마켓이에요. 굉장히 좀 고급진 먹거리들을 어, 판매하는 그런 어, 슈퍼마켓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반 매장에서는 팔지 않는 이런 뭐 맛있는 여러 가지 어, 먹거리를 파는 곳이기 때문에 조금 고급 이 먹거리 찾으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bon marche 바로 옆에 있는 봉마르쉐에서 하는 La Grande Épicerie Paris라고 어, 적혀 있습니다. 이름이 요거죠? La Grande Épicerie Paris. 네, 여기 어, 봉마르쉐에서 mille et un 가다가 어, 아주 새로 만들어진 재미난 집을 하나 발견했어요. 어, 여기 이제 fruttini라고 하는, 에, fruttini라고 하는 집인데, 이 집은 과일을 그냥 갈아서 어, 그러니까 이제 샤베트 같은 거, 아이스크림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어, 그냥 이제 파는 집인가 봐요. 어, 선인장 과일이고 밑에는 망고도 있고 어, 드래곤 과일도 있고 키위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과일들을 어, 그냥 그 말대로 아마 얼려서 이렇게 에, 파는 건가 본데 에, 아주 재미난 집이에요.
자, 또 왔습니다. 여기 mille et un, 우리 한국 대표 선수 어, mille et un 빵집. 어, 이 집 빵이, 저는 이 집 빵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다른 데도 빵이 맛있긴 하지만 에, 어쨌거나 어, 일반적인 boulangerie 빵집 중에서는 이 집 빵이 가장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mille et un 와서 어, 빵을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시켰어요. 여기 이제 croissant aux amandes, 그러니까 아몬드에, 아니 크루아상에 안에 이제 아몬드 이 파스타가 들어갔고, 어, 그리고 이제 설탕으로 조금, 음, 조금 달달한 거죠. 달달한 크루아상이요. 크루아상에 이 버터의 아주 고소함하고 그 아몬드 페스트, 페이스트의 아주 달콤함, 음, 그런 것들이 아주 기가 막히게 조화를 이루는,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빵인데, 보통 일반적인 빵집에서는 이게 이제 크루아상이 이제 하루 지나서 눅눅해진 거죠. 눅눅해진 건 이제 설탕 시럽이나 이런 데 담궜다가 그 위에다가 이제 아몬드 페이스트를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내오는데, 이 집은 처음 그날 그날 만들 때부터 이게 아몬드 페이스트를 넣고 어, 굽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신선하고 맛있는 그런 어, croissant aux amandes가 되는 거죠. 그때 이제 만들 때 먹어봤던 마카롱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마카롱 잘 안 좋아하는데 음, 이 집 마카롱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시켜봤습니다. 음, 맛있어요. 정말. croissant aux amandes. 음. 너무 맛있죠, 뭐 이거야. 음, croissant aux amandes는 음, 맛없기가 좀 힘든데 이 집은 정말 맛있어요. 바삭바삭함이 살아있고 안에 맛있는 음, 아몬드 페이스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rue du Bac이라고 하는 그 길이 워낙 아까 우리가 쭉 오면서 보시다시피 워낙 이제 뭐가 새롭게 많이 생기고 기존에 있던 멋진 곳들도 워낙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 길 따라 이렇게 오면서는 먹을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쇼핑할 거리들도 많고 뭐 그런 길이에요. 그래서 파리 오시면 관광지만 너무 이렇게 다니시지 말고 이런 길도 한번 이렇게 걸으시면서 이런 거 저런 것도 먹고 구경하고 파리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 길 한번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음, 이런 길들이 몇 군데 있어요. 맛있는 뭐 먹거리들, 그리고 볼거리들, 쇼핑할 거리들이 이제 모여있는 길들이 있으니까 그런 데를 이제 주제로 해가지고 몇 번 더 파리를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뵐게요. 수고하세요. 네. 맛있다.